여기는 일본의 온타 도자기 마을입니다. 완전 시골이고요. 와, 도자기를 만들어서 파는 그런 곳입니다.
아, 맞지, 맞지.
아, 참새는 스즈메지?
그냥 이것만 보는 거예요? 4만 원이라고 이게 2만 원이라고? 4만 원, 2만 원.
야, 정말 정말 전통이다.
이상하다. 물로가 되네.
네. 수력으로 하는.
좋아! 사장님 좋아.
아, 만지면 안 돼요. 시호도 만지면 안 돼, 알지? 보기만 한 거야. 오, 착하다. 아니, 술병 너무 예쁘잖아.
예쁘다.
그거 봐, 니가 봐도 예쁘잖아. 뭘 또 술병이야, 이거, 임마. 맨날 아빠한테 잔소리만 하고.
농구장.
오, 가마가 있어, 가마가.
아니, 딴 사람이잖아. 근데 농구장이 와, 집이 있고.
그런 거 어디서 하는 거야?
아, 딱 한 개 있네, 딱 한 개.
뭐야?
아빠 사케잔. 네.
난 소주.
너무 많잖아, 지금.
아니, 이 병 너무 이쁜데.
이쁘디.
다이소째가 아니잖아.
응, 맞아.
이것도 보면은 실패했거든. 방울이 터져가지고 싹 약간. 오히려 더 유니크.
아빠 내가 사진 찍어줄게.
아, 이렇게 유약 바르기 전에. 자, 사장님께 특별 허락을 받고 찍고 있는 실제 도자기 만드는 곳입니다. 우리 또 작업장 찍는데 공짜로 그죠? 찍을 수는 없죠. 많이 샀습니다.
이렇게 한 거구나. 커피도 있고.
見えますか？